반갑습니다. 주스텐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선즈 오브 더 포레스트 초보자분들을 위한 초반 가이드를 진행해 볼 건데요. 이 게임이 좋은 무기를 얻으려면 스토리를 진행해야 하고, 스토리를 진행하려면 어두운 동굴에서 강력한 돌연변이들과 마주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 초보자분들이 초반에 많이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난이도에 상관없이 초보자분들도 초반을 쉽게 진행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가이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 일단 난이도는 노멀이든 하드든 상관없긴 한데, 하드를 하시면 적들 연속 공격 한 번에 힘들게 얻은 갑옷들 우수수 망가지는 거 보고 엄청 불합리함을 느끼실 수 있기에 일 회차는 노멀로 엔딩 보시고 그래도 재밌으면 이 회차에 하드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일단 저는 편의를 위해 노멀로 진행할 건데 제 공략이 애초에 적들과 맞상대하는 게 아니라서 하드에서도 다 적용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게임 시작 장소는 설산, 숲, 해안가 이렇게 세 군데인데요. 파밍 진행 루트는 이 지도를 일시정지해 놓고 보시면서 번호 순서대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게임 시작하면 먼저 주변에 떨어진 아이템들부터 파밍하시고요. 이후 약이 하나 나오면 약으로 체력 채워주시고 안 나오면 그냥 진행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곧장 일 번 장소로 손전등부터 먹으러 가는데 설산 시작한 분들은 잠깐 물길 따라 위에 있는 동굴 가셔서 캔따개부터 획득하면 나중에 통조림도 먹을 수 있으니 얻으면 좋고, 숲에서 시작한 분들은 물길 따라 내려가면 스턴 배트가 있는데 이건 뭐 잘 사용하지는 않지만 필요한 분들만 챙기시고요. 해안가에서 시작한 분들은 사 번, 삼 번 파밍하면서 일 번 장소로 올라오셔도 됩니다. 참고로 손전등을 먼저 먹으러 가는 이유는 어차피 일 번이 B팀 찾는 퀘스트 위치라 가야 하기도 하고, 또 이 게임이 기본적으로 어두운 공간이 많아서 저는 손전등이 있어야 좀 게임을 진행할 수 있겠더라고요. 물론 횃불도 있긴 한데 횃불은 주변만 밝혀주고 멀리까지 빛이 퍼지지는 않아서 동굴 같은 곳에서 제가 먼저 돌연변이들을 발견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멀리까지 보여주는 손전등으로 제가 먼저 적을 찾으려고 손전등부터 획득하러 가겠습니다. 이동하는 길에 나무막대, 돌, 돌멩이는 가방에 꽉 찰 때까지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이 게임의 가방은 무게 시스템이 적용되는 게 아니라 최대 소지 개수 시스템이 적용되기 때문에 재료를 많이 소지한다 해서 이동 속도가 느려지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본 물품은 가방에 꽉 채워 다니시면 필요할 때 바로 사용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재료 먹으면서 손전등 위치에 도착하면 이렇게 목매달려 죽어있는 특수 부대원이 있는데, 밧줄 끊고 얘한테서 손전등 얻고 나서 다시 밧줄이 걸려있던 바위가 있는 곳으로 가서 우측을 보면 이렇게 연기가 피어오르는 곳이 있거든요. 여기가 지도에서 이 번 장소인데 식인종 마을입니다. 식인종들은 사람들을 죽이고 마을에 전리품을 챙겨놓거든요.
그래서 마을에 가면 식인종들이랑 싸우지 마시고 템만 가져간다는 느낌으로 상자에 있는 아이템, 또 천막에 있는 로프나 천 같은 거 챙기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모노바이크 챙겨서 도망가면 됩니다. 혹시나 돌연변이가 이렇게 묶여 있으면 돌연변이 풀어줘서 식인종들이 돌연변이랑 싸우게 만든 후 파밍해도 되고요. 모노바이크 훔쳐서 식인종 마을 아래에 호수 가보면 이렇게 또 시체들 있는데 여긴 크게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상자에서 약간의 아이템 주니까 가는 길에 챙기시고, 이제 모노바이크 타고 삼 번 장소로 갈 건데 모노바이크는 길을 이용해서 타는 게 아니면 나무들에 자꾸 부딪혀서 안 타느니만 못한 이동수단이니까 웬만하면 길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길 따라서 삼 번 장소에 도착하면 버려진 캠프가 나옵니다. 여기서 현대도끼랑 각종 아이템 그리고 냄비가 나오는데 냄비는 물 끓여 마실 수도 있고 요리해 먹을 수도 있으며 특히 요리에는 여러 가지 버프도 붙어 있습니다. 이 버프를 잘 이용하면 게임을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겨울에 라면 먹고 온기 버프를 얻는다거나 고기 두 덩이 삶아 먹고 힘 레벨 boosting을 한다거나 상황에 맞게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파밍 끝나면 텐트를 이용해서 꼭 저장해 주세요. 저장만 잘해도 혹시나 빼먹었거나 실수한 부분도 돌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 저장 중요합니다. 저장까지 끝냈으면 사 번 장소로 갈 건데 사 번은 사실 큰 의미가 있는 장소는 아니지만 오 번 장소 가는 길에 가까우니까 잠깐 들렀다가 가는 장소입니다. 여기는 마체테와 여러 아이템이 나오니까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 번 장소로 가겠습니다. 오 번 장소는 해안가 스타팅 장소 옆이거든요. 여기서 저는 갈매기를 잠깐 잡겠습니다. 갈매기는 제가 앉아 있으면 저를 잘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가까이 가서 무기로 잡으면 되고요. 잡으면 깃털 회수하시고 죽은 갈매기를 때리면 또 깃털 주니까 깃털 최대한 얻으면 됩니다. 그럼 갈매기 두세 마리만 잡아도 화살 만들 깃털은 모두 모을 수 있거든요. 이 게임에서 돌화살이 워낙 데미지가 약해서 만들고 말고는 사실 선택인데 저는 활 쏘는 걸 좋아해서 활과 돌화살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무 창도 다섯 개 만들고요. 사용한 나무 막대는 바로 다시 채운 후에 오 번 장소에 있는 동굴 들어가겠습니다. 참고로 이 게임에서 저녁은 굉장히 어두우니까 웬만하면 밖에서 다니지 마시고 해가 질 때쯤 되면 실내나 동굴 안에 들어가서 자거나 그것도 아니면 차라리 동굴 탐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동굴은 낮이든 밤이든 어두우니까요. 아참, 동굴 들어가기 전에 입구에 방수포 이용해서 텐트 만드시고 저장 꼭 해주시고요.
이제 동굴에 들어오면 안전한 장소에서는 횃불을, 좀 위험한 장소에서는 적을 먼저 찾기 위해 멀리까지 보이는 손전등을 쓰겠습니다. 동굴 안에 들어와서 일단 이 노트북, 엔터테인먼트 벙커 위치 좌표 주는 거 먼저 획득하시고 동굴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돌연변이가 있는 곳이 나오는데 돌연변이를 발견하면 일단 뒤쪽으로 빼셔서 바로 함정을 만들어 주세요. 함정은 그냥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재료 중에 살상력 있는 함정은 아무거나 만들면 됩니다. 참고로 저는 보통 파리채 함정 만드는 편입니다. 이게 초보분들은 안 그래도 동굴이 어두운데 활을 쓰자니 양손무기라 광원을 들 수가 없으니까 어두워서 사용하기가 힘들고, 횃불이나 창을 쓰자니 도끼처럼 방어 기능이 없어서 돌진 공격에 대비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렇다고 도끼를 쓰자니 일 대 다수의 전투가 많은데 적들 공격을 다 피하고 막으면서 공격하는 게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함정이 초반엔 굉장히 유용합니다. 함정을 설치하면 이제 돌연변이들을 하나씩 유인하는데 이게 한 마리씩 안 올 때가 많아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아까 현대도끼 먹은 거 있죠. 군용도끼나 현대도끼나 방어력은 비슷한데 그래도 현대도끼가 좀 더 좋으니까 현대도끼로 막으면서 함정으로 적을 유인하면 됩니다. 함정 밟으면 퍼피라 불리는 이런 애들은 하드모드에서도 한 방에 죽고요. 하나 죽으면 도끼로 막으면서 함정만 다시 설치하세요. 그리고 또 유인해서 죽이고 함정 설치하고 이러면 되는데, 문제는 핑거즈라 불리는 이런 돌연변이는 한 방에 안 죽기 때문에 웬만하면 얘는 일 대일 상황을 만들면 좋습니다. 물론 일 대 다수의 상황에서도 똑같이 도끼로 막으면서 함정만 잘 설치하면 돼요. 얘 같은 경우 다리가 약점이라 다리를 공격하면 이렇게 그로기 상태가 되거든요. 근데 함정도 다리를 공격하는 판정을 받아서 이렇게 그로기가 되는데, 이때 함정부터 안전하게 다시 설치하고 남는 시간에 현대도끼로 강공격 한번 하면 더 빨리 잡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함정으로 다 죽인 후에는 C 버튼 가까이서 누르면 함정을 옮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일단 빛이 있는 곳에 설치해 놓고 또 동굴을 탐험하다가 적을 발견하면 이걸 들고 오기만 하면 되거든요. 보통 함정이 재료가 많이 들어서 두 개까지 만들긴 부담스러우니까 이렇게 재활용하면 됩니다. 초반 동굴은 이 함정만 있어도 웬만하면 데미지 받지 않고 동굴 탐험이 가능하고요. 게다가 핑거즈는 잡으면 갑옷을 주기 때문에 초반에 굳이 식인종들 힘들게 잡아서 불에 태워가지고 뼈 얻어서 갑옷 만들 필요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어차피 동굴 돌다 보면 이렇게 뼈들이 자주 나오거든요. 그것만 잘 챙겨서 뼈 갑옷 만들고 핑거즈에게서 얻은 갑옷만 잘 챙겨도 동굴에서 전투 자체를 거의 안 하기 때문에 갑옷이 부족할 일도 별로 없을 거예요. 물론 창을 이용해서 퍼피는 약점인 머리를, 핑거즈는 약점인 다리를 맞춰놓고 도끼로 잡아도 되지만 이게 한번 삐끗하면 창에는 막기가 없어서 연속 공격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숙련되지 않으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동굴에서 산소 호흡기까지 획득하고 나오면 이제 육 번 엔터테인먼트 벙커로 이동하는데, 사실 여기는 카드키가 없어서 스토리 진행은 당장 할 수 없지만 재료 아이템도 좀 나오고 쓰리디 프린터도 이용할 수 있어서 어차피 칠 번 가는 길에 있으니까 잠깐 들렀다 가는 게 좋습니다. 쓰리디 프린터만 사용하고 나와서 칠 번 동굴로 이동하는데, 칠 번은 숲 스타팅 근처 동굴이거든요. 숲에서 스타팅 안 한 분들은 필요하시면 기절배트 챙기면서 칠 번 들어가면 됩니다. 칠 번에서도 들어가시면 적들이 이렇게 보이니까 함정 설치해서 잡아주시고요. 여기는 새로운 몹인 트윈즈가 나오는데 얘네도 함정으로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동굴 탐험하면 식량이랑 음료수가 끊임없이 나와서 따로 사냥할 필요도 없을 거예요. 이 동굴은 십자가, 로프건, 유물 챙기시면 끝난 거고, 로프건 얻는 곳 밑에는 트윈즈가 두 마리 있거든요. 여기는 함정이 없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셔도 되는데, 갑옷 쉽게 얻을 분들은 얘네를 유인해서 길 따라가면 좁은 통로가 나오는데 트윈즈는 몸집이 넓어서 여기 못 오니까 이렇게 활이나 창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이제 산소 호흡기와 로프건을 얻었으니까 삽을 얻기 위해 팔 번 동굴로 가야 하는데, 팔 번 동굴은 수심 깊은 곳이 좀 있거든요. 돌연변이들은 기본적으로 수영을 못하기 때문에 깊은 물에 빠지면 죽어요. 이걸 이용해서 물가 옆에 대충 걸터 앉을 수 있는 곳에서 적들을 공격하거나 아니면 물가로 나가서 적들을 유인해서 물로 들어오게 하면 공짜로 잡을 수 있습니다. 다만 물에 빠졌을 때 갑옷 주는 애들은 갑옷을 얻을 수 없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동굴에서도 물가가 없으면 함정을 이용해서 적들을 처치하는데, 여기는 렉시라는 새로운 돌연변이가 나오거든요. 얘네는 아까 함정으로 퍼피 잡았던 입구 쪽으로 빼면 좁은 통로라 이렇게 끼어버리게 됩니다. 혹시나 통과하면 더 뒤로 가서 물에 빠뜨리면 죽고요. 끼어버리면 화염병이나 수류탄, 뭐 있는 무기 동원해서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수류탄이랑 씨포 벽돌도 나오니까 이거 활용하셔도 되고요. 하드모드는 얘 체력이 너무 많아서 잡는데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 동굴은 물, 좁은 통로 이용해서 적들 상대하면 거의 한 대도 안 맞고 진행할 수 있고, 좀 맞는다 하더라도 이제 갑옷이 제법 쌓여 있을 거라 버틸만 하실 겁니다. 얘네들 다 처치하면 다시 잠수로 이동해야 해서 함정을 못 들고 가는데, 물 건너와서 이동하다 보면 이렇게 왼쪽에 좁은 통로 있는데 여기에 퍼피들이 좀 있습니다. 얘네는 이 좁은 통로로 못 지나오니까 안쪽에서 유인해서 나와서 통로에서 일방적인 공격으로 처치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삽까지 얻을 수 있을 텐데 삽 구했으면 구 번으로 가겠습니다. 구 번은 두 번째 GPS 위치인데 요원이 땅에 묻혀있기 때문에 삽이 필요하거든요. 삽으로 무덤 파면 이렇게 샷건 얻을 수 있습니다. 이후 마지막 지피에스가 있는 십 번으로 향하는데 혹시나 쌍안경 필요한 분들은 구 번에서 잠깐 지도에 표시된 위치로 가셔서 쌍안경 드시고 십 번 가도 됩니다. 그리고 십 번에 도착하면 십 번은 바다에 떠있는 구명보트거든요. 여기를 수영해서 가면 가끔 상어가 있기도 한데 어차피 갑옷 있으니까 큰 걱정 없이 파밍하시면 되고, 삽도 얻었고 지피에스까지 다 찾았으면 이미 초반은 끝난 건데 이후 진행도 조금 팁을 드리자면 삽을 얻었으니까 유지보수실 A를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럼 거기서 소방용 도끼, 카드키, 식품 벙커 위치까지 획득할 수 있을 텐데 이때 카드키로 엔터테인먼트 벙커보다 식품 벙커를 먼저 가면 쇠뇌를 얻을 수 있어서 엔터테인먼트 벙커 파밍이 쉬워집니다. 쇠뇌는 노멀 기준으로 퍼피는 헤드샷 한 방이고 핑거즈는 그냥 네 방이거든요. 총을 써도 되지만 총알 아낄 땐 화살이 회수되는 쇠뇌 이용하면 좋고, 쇠뇌에 부착 가능한 전등 달면 손전등 효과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쇠뇌 얻는 식품 벙커는 퍼프톤 부부가 등장하거든요. 얘네 그냥 상대하려면 까다로우니까 입구로 다시 나가셔서 물가 앞에서 공격하시면 됩니다. 에이아이가 입구 밖에서는 공격이 안 되는 시스템이라 여기서도 데미지 하나도 안 입고 잡을 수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최종 보스 공략을 좀 알려드리면, 최종 보스 나타나고 바로 뒤돌아서 여기 제일 큰 바위 위에 올라가면 얘가 잘 못 올라오거든요. 여기서 그냥 샷건 쏘셔도 되고 폭탄 던지셔도 되고 어쨌든 일방적으로 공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초보자분들도 결국 엔딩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초보자분들을 위한 초반 가이드를 진행해 봤는데요. 이 게임이 설명이 불친절하기도 하고 게임을 여러 번 진행하면서 노하우도 좀 쌓여야 쉽게 풀어갈 수 있는 게임이라 처음 하는 분들은 좀 어려움을 느낄 수 있는데, 특히 나중에 아이템이 갖춰지면 그나마 할만한데 그때까지 진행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초반 부분을 좀 쉽게 풀어가실 수 있도록 제 나름대로 공략을 만들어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영상을 통해 즐거운 선즈 오브 더 포레스트 하시기 바랍니다. The End. 끝!